그래서 이 자리에 참석하고 계신 서울구치소장 발언대 앞으로 서주십시오. 수감 중인 증인에게 오늘 우리 국회 국정조사 청문회 현장조사가 이곳 서울구치소에서 개최되니까 핵심 증인으로서 반드시 출석해야 된다는 사실을 구치소장으로서 최순실 증인에게 몇 차례 이 뜻을 전달했습니까?
예, 어, 서울구치소장 홍남식입니다. 아, 총 그 동행명령장이 두 번 발부되었습니다. 아, 그래서 동행명령장 일 차에 발, 발부되기 전에 제가 상담을 했습니다. 아, 여러 가지 사항을 설명했고요. 또 일 차 거부하고 나서 어, 국회에서 담당자가 오셨을 때 거부하고 나서 제가 상담을 했고, 또 이 차 동행명령장이 발부됐을 때 본인이 거부해가지고 제가 다시 만났습니다. 삼 차례에 걸쳐서 제가 만났고요. 어, 본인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특히 그 동행명령장 거부에 대해서 본인이 불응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, 벌금 행위였고 징역 오 년 이하의 어, 그 처벌을 받게 된다는 부분들을 어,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데 대해서는 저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구치소장님, 보안과장은 교도소 내에서 저승사자로 일컬어지죠? 예?
예.
그 보안과장 이 저승사자 그 많은 구속 피의자들한테 정말 저승사자로 일컬어지고 있는데 최순실 이 구속 피의자 증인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하게 지금 대해주신 거 아닙니까?
어,
어떻게 해서 지금 말이야 그 많은 수감 중인 구속 피의자들은 법의 집행 말하면 되면은 특히 보안과장의 말하면 되면 사시나무 떨다고 뜨는 게 다 교도소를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여기서도 최순실은 특별 대접을 받는 게 아닌가 저는 의심하지 않을 수 없어요. 구치소장 답변 한번 해봐요.
예. 어, 의원님의 걱정하시는 것과 달리 예, 일반 수용자와 동일하게 엄정하게 수용 관리하고 있습니다. 아, 다만 그 현장 청문회에 참석하는 부분은 여러 가지 법률적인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그러나 다른 방안 여러 부분들을 최대한 협조하도록 그렇게 협조를 구하겠습니다.